야, 뭐 먹어?
주아야, 주아야. <laughs> 너 지금 숨어서 먹는 거야?
왜 숨었어? 민하한테?
엄마, 아빠 언제 와?
글쎄, 지금 거의 다 오셨대.
저거 아빠 차 아니, 저건 아빠 차 아니, 아빠 차가 그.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미나도 와와 그래.
아,
응.
매워?
엄청나게 매워.
많이 매워?
그건 그만. 안 싫어.
고추가 들어갔어, 봐봐.
고추 가루거든. 고추가 아니라. 한 장이겠지? 한 장.
생선 발라줄까?
응. 여기 이렇게 싸먹어.
응, 싸먹어. 내일 되면 더 맛있을 거야. 아직 양념이 안 배서.
좀 써.
응, 맞아. 내일 되면 맛있어. 익으면.
여기가 그래도
아, 마카롱 먹어야지.
그거는 밥 먹고 먹어. 씁쓸하니 또 맛있어, 그치?
너무 많이 쓰면 맛 없을 텐데 조금 씁쓸하니까 맛있어.
응.
익은 거랑 안 익은 거랑 또 맛도 다르지. 맛있는 맛도 다르고. 밥이랑 싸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 근데. 밥이랑 한번 같이 먹어야지. 응? 다가 몇 가지 얹으면 그다음에
ته مکروني مه خوره.
왜?
와, 계란말이, 김치, 밥 같이 먹으니까 엄청 맛있어.
김치?
여기 있는 거 이거.
예.
봐봐. 김치에다가 고기까지 넣으면 더 맛있어서.
안 매워? 음,
밥이랑 계란말이랑 같이 먹으니까.
음,
고기 진짜 크다.
음,
너 일부러 큰 거 준 거야?
음. 민아 더 줘?
뼈다 뼈.
민아 더 줘요.
응.
밥하고 같이 먹어.
맛있다. 크게 먹으니까 더 맛있어. 나 생선 더 줘.
응. 민아 이거 줘? 밥하고 같이 먹어.
와.
와, 와.
왜?
가시
가시 있어?
있어서 뱉은 거야, 이 정도만.
음, 잘했어.
정말 가시 있어서 뱉었어. 그래서 엄마는 조심해야 된다는 거지.
음.
엄마 고기, 고기.
엄마 이거 아빠 떠주고 엄마 기다려.
엄마, 이거 가시 되게 많은데?
응?
가시 많아, 아직. 이것도 있고. 여기 끝에 봐봐.
응.
여기 많잖아. 엄마가 골라줘.
주아도 이거. 주아는 아직 고기 많네?
응. 아.
아.
난 좀 껍데기랑 같이 먹어야지 맛있어.
나 생선 더 줘? 와. 여기 많네. 이거 먹어. 여기 있잖아, 여기. 와.
아.
맛이 있나? 맛있더라, 비켜. 너네들은 필요 없으니까. 랄라 먹어.
나 발라준 거야?
랄라 이것도 먹어. 여기? 뭐야? 그다음에 이것도 먹어, 랄라 이거. 이것도 먹어.
뭐야, 그냥.
아, 이건 랄라 먹어, 이것도.
물고기.
아, 랄라.
너는 필요 없어.
맛있네.
엄마도 먹어.
고마워.
계란말이나 먹어야지.
엄마도 이거 먹어.
고마워.
주아도 엄마 아빠 다 주네.
엄마 이것도 먹어.
응, 그거 놔둬. 빵만 쓸어주자.
빵 아닌데 그거 과자인데?
먹어, 그냥.
와, 진짜 배부르다.
그만 먹어.
잘 먹었습니다.
주아도 이제 배부르면 마카롱 먹어.
딸기맛 맛있다. 엄마 거 민트 초코는 맛있어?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엄마는.
과자는
맛 없다는 거야, 그래서?
맛있어.
녹차 맛이야, 녹차. 그다음에 크림은 초코맛.
그거는 민트하고 초코 같은데.
저 이제 마카롱 먹어.
왜?
다 먹었잖아.
너 먹을 건데? 이건 옛날보다 사랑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어디에?
사랑 여기에.
생선에? <laughs> 맞아. 어떻게 알았어? 어?
갈수록 더 사랑이 많아지군.
오늘 너무 맛있어?
응.
음.
그래서 많이 먹는 거야. 배불른데.
아, 배부르면 그만 먹어야 돼. 이제 그만 먹어. 너 밥 많이 먹었다. 그만.
잘 먹었습니다.
음.
나 뭐 먹어?
주아야, 주아야. <laughs> 너 지금 숨어서 먹는 거야?
응.
왜 숨었어? 미나한테?
주아야.
응.